사하 반갑습니다. 사신청룡입니다. 오늘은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에서 제가 사용하는 나오의 빌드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빌드는 암살도 가능하면서 전투도 가능합니다. 다만 나오의 캐릭터 특성상 전투 부문에서는 약간 유리대포 같은 느낌입니다. 회피와 쳐내기를 잘 사용하실 수 있다면 괜찮은 빌드입니다. 저는 이 빌드를 암살도 가능한 no skill 유리대포 빌드라고 이름 지어봤습니다. 그 이유는 액티브 스킬을 사용하지 않는 대신에 데미지를 늘리는 빌드라서 그렇습니다. 사용하는 무기는 카타나와 사슬낫입니다. 이 빌드의 핵심은 각인과 스킬 트리에 있습니다. 먼저 스킬 트리부터 보겠습니다. 카타나 트리에서 중요한 스킬은 반격, 가벼운 발걸음, 반격 강화 스킬과 서브 스킬인 반격 피해 증가입니다. 이 스킬을 다 찍어두면 전투가 발생했을 때 적의 붉은색 공격과 파란색 공격 모두 쳐낼 수 있습니다. 또한 회피 공격 폭주, 무자비와 서브 스킬인 회피 공격 피해 증가도 중요합니다. 무자비는 회피 공격에 성공하면 적을 취약 상태로 만드는데 이게 이 빌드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이외에는 근접 무기 달인 퍽을 3단계까지 찍어두면 좋습니다. 카타나 스킬 트리를 모두 찍으면 카타나 무기 피해가 80%까지 올라가기에 카타나 스킬 트리는 다 찍는 것이 좋습니다. 사슬낫 스킬 트리는 따로 안 찍어도 됩니다. 사슬낫을 쓰는 이유는 돌진 암살 스킬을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노비 스킬 트리입니다. 시노비 스킬 트리에서 잠입과 관련된 스킬은 다 찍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가식 낙법과 닌자 착지는 꼭 찍어야 합니다. 해당 스킬들을 찍으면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다음은 암살자 스킬 트리입니다. 암살자 스킬 트리도 다 찍으면 좋습니다. 액티브 스킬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기에 아드레날린은 필요가 없지만 각인 효과를 위해서 스킬 포인트가 남으면 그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순위로는 암살 데미지 증가 및 대형 적과 적 정면에서 암살 가능한 퍽, 돌진 암살 스킬을 찍으면 됩니다. 스킬을 배우기 위해 월드 맵을 돌아다니면서 지식을 빨리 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장비와 각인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방어구는 암살 데미지를 늘리기 위해 최고 암살자 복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각인은 디지털 디럭스에서 제공되는 용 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 세트가 없으신 분들은 자신의 기호에 맞게 다른 각인을 방어구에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용 세트 방어구 각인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애니머스 허브의 교환소에서 주간 아이템과 1일 아이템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여기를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간 아이템 중에 용 세트 무기인 용 카타나가 있습니다. 카타나는 영상 업로드 기준 3일에서 4일 정도 남았습니다. 재화는 애니머스 허브 프로젝트 창에 목표를 달성하다 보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용 세트 무기를 얻지 못했다면 수시로 주간 아이템과 1일 아이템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세트 무기 카타나는 한 명의 적과 싸울 때 피해가 35% 증가하는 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무기를 사용하면 전투가 발생했을 때 조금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카타나에 추가하는 각인은 공격을 흘리면 적에게 상태 이상을 유발하는 각인을 사용합니다. 해당 각인을 사용하는 이유는 용세트 카타나인 용의 눈에 출혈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출혈 속성이 있는 무기에 해당 각인을 장착하면 흘리기에 성공할 때마다 바로 출혈이 터집니다. 이 각인은 요괴 유키온나를 처치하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유키온나는 겨울에 오미지역 스즈카 고원 북쪽에 있는 카와치 카자나 동굴에 있습니다. 만약 용의 눈 카타나를 구할 수 없다면 출혈 속성이 붙어있는 피안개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무기는 이즈미 세츠 지방 아마가사키 성 기준 남쪽 해상에 떠있는 아타카 분해에 있습니다. 용세트 방어구 경갑 파츠에서는 자세 공격 시 3% 확률로 적을 즉사시키는 각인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가끔씩 적을 한 번에 처치할 수 있어 좋습니다. 머리 장비 파츠에는 약점 공격 시 체력을 33% 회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약점 공격은 적이 취약 상태에 걸렸을 때 무기의 기를 모아서 파란색이 떴을 때 공격하면 그게 약점 공격이 됩니다. 사슬낫은 하리마 지방에 위치한 아리마 온천으로 가서 전설 상자에 있는 악마의 이빨을 획득합니다. 이 무기는 돌진 암살로 인해 깎을 수 있는 체력 구간을 2칸 늘려줍니다. 돌진 암살은 위급한 상황에서 암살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장신구는 아마테라스의 축복을 사용합니다. 이 장신구는 이즈미 세츠 지방 이즈미 해안 지역에 있는 낡은 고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마치 열쇠구멍처럼 생긴 지형입니다. 학계 용어로는 전방후원분이라고 합니다. 이 장신구를 사용하는 이유는 해당 장신구의 각인이 미사용 능력 슬롯당 피해가 10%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이 장신구 각인을 위해서 스킬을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장신구 추가 각인은 오쿠비의 웃음 각인을 사용합니다. 오쿠비의 웃음 각인은 취약 상태 피해가 암살자 mastery 포인트당 1%씩 증가합니다. 오쿠비의 웃음은 야마토 지방 요시노의 요시노 카쿠레가와 만개산 탑 동기화 포인트 아래에 있는 지장보살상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길 도중에 전설 상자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도적 3명과 추가 상자가 하나 있어 매의 눈으로 탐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각인을 사용하는 이유는 회피 공격 시 취약 상태로 만드는 무자비 스킬과 함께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만든 암살도 가능한 no skill 유리대포 빌드입니다. 화려하게 스킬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난전 중에 스킬을 잘 안 쓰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빌드라 생각됩니다. 대신에 실수하는 순간 죽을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 빌드입니다. 그래서 유리대포라고 지었습니다. 끝으로 이 빌드로 전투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見つかれば戦おう。
ただでは済まさんぞ。
用心せねばな。
いたぶってやれ。